말아야지.
나이스.
오! 해병.
잡았는데 탄알이 다 떨어졌다. 장전하게 해줘.
이걸 어떻게 상?
장전하게 해줘. 아, 씨발 총. 아, 장전 다 됐는데 총 좀 쏘라고. 죽였죠? 개새끼야? 아.
지금 보니까 이름 룩 약간 헬다이버 같기도 하네. 뭐야, 씨발. 방금 저기 벽 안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한 거야?
이 맛에 200발 쓰지.
이게 스리덴 출신이로.
씨발 장전. 이 새끼 나 어딘지 모른다. 이때가 기회야. 장전 빨리. 벽 끼고 써. 나이스. 이 맛이야.
방금 저건 적 이 새끼 똑같은 사람.
들어와 이 개새끼들아. 아무도 못 막아. 확실한 건 이상한 총 게임이 콜옵보다 재밌는 거는 아닌데 배틀필드 2042보단 재밌음.
대박.
<laughs>
그건 맞긴 해요.